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시아 말고 아세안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담도 있었고 그 이전부터도 아세안에 대한 이야기는 제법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쪽에 관심 없는 사람이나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와 아세안을 헷갈려하는 경우가 은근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세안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아시아는 대륙을 말하죠. 러시아를 포함해서 중동까지를 우리는 아시아 대륙이라고 합니다. 한 번씩 러시아가 유럽인지 아시아인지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우랄 산맥이라고 한 번쯤은 들어본 그런 산맥이 있습니다. 러시아는 여기를 기준으로 유럽하고 아시아를 구분하는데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유럽이기도 하면서 아시아이기도 한 거죠. 참고로 유라시아라는 말은 아시아와 유럽 전체를 합친 말입니다. 어쨌든 아시아 대륙을 살펴보면 한중일이 동아시아고 동아시아가 아시아의 핵심 지역이죠. 그리고 러시아는 북아시아, 중동 지역이 서아시아, 인도를 중심으로 해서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쪽을 남아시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동서남북 말고 별도로 자주 부르는 지역이 우리가 해외여행 많이 가는 동남아시아죠. 상식적인 이야기를 굳이 한 이유는 오늘 주제인 아세안을 다루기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시작한 겁니다. 사실 아세안은 우리가 유럽연합을 이유라고 부르는 것처럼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을 영문 앞글자를 따서 아세안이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아세안이라고 부르는 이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은 장기적으로도 이유 같은 정치, 경제, 문화 공동체가 되려고 단계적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속도도 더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했던 아시아는 대륙을 말하는 거고 아세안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공동체를 말하는 거니까 분명히 다른 개념입니다. 그럼 아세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동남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동남아는 크게 두 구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도와 중국 사이에 있는 인도차이나 반도하고 섬나라들로 모여있는 말레이 제도가 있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대표적인 나라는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가 있고요. 섬으로 구성된 말레이 제도 쪽은 싱가폴, 말레이시아, 필리핀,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다 섬나라죠. 말레이시아가 영토 반은 섬이고 반은 반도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일반적으로 말레이 제도에 속하는 국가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에 붙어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섬나라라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아세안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창립됐는데요. 이때가 미국하고 소련이 냉전 체제 하에서 둘이 세력싸움, 기싸움이 한창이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베트남 전쟁이 본격화된 상황에다가 인도차이나 반도의 공산화가 확산되고 있었는데요. 지도에서 보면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이 그랬습니다.
지금도 라오스랑 베트남은 공산주의죠. 당시 동남아시아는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태였습니다. 공산진영이 아닌 다른 나라들은 똘똘 뭉쳐서 공동대응을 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아세안의 시작입니다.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필리핀 요 다섯 개 나라가 창립 멤버인데 다섯 국가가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공동체를 형성해서 서로 뭉쳐서 공동 대응하자는 그런 개념에서 아세안이 출발한 거죠. 보통 마을에 복잡한 문제가 생기면 한 집 한 집 각각이 문제 대응하는 것보다는 주민자치회 구성해서 그 안에서 협의를 하고 밖으로는 한 목소리 내는 게 유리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쉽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사실상 냉전체제가 끝났을 때부터 아세안이 국제사회에 본격적인 목소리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냉전체제 때만 해도 소련, 미국의 입김이 워낙 세다 보니까 아무리 공동체를 구성하더라도 제 목소리 내기가 힘들었는데 냉전체제 이후에는 상황이 좀 달라졌죠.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소련이 붕괴되고 공산주의 확장에 대한 우려도 사라지면서 공산주의 국가 베트남, 라오스도 아세안에 들어가고 나머지 미얀마, 캄보디아, 브루나이 같은 나라도 아세안의 멤버가 되기 시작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진짜 동남아 국가들의 공동체가 된 거죠. 앞에서 아세안은 장기적으로 이유 같은 연합체를 최종 목표로 한다고 했는데요. 이천팔 년에 그걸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이천십육 년에는 아세안 공동체까지 출범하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공동체의 성격을 지녔다면 이제는 진짜 이유 같은 연합체로 가려고 단계를 밟고 있는 건데요. 아세안이 이유하고 완전 똑같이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유가 어떤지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유 안에 개별 국가는 그대로지만 화폐가 유로화로 통합되면서 유럽 중앙은행이라는 단일 중앙은행이 통화 정책을 펼치고 있고요. 이유 소속 국가끼리는 관세 없이 무역이 가능해집니다. 나라가 서로 다르더라도 화폐도 같고 관세도 없고 하니까 수출 수입의 개념이 아니라 부산에서 생산한 거 서울에서 파는 것 같은 그런 개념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유럽의 여러 나라가 이유를 통해서 한 국가 같은 단일 경제권이 되어버리면서 경제 범위가 굉장히 커지는 거죠. 거기다 이유 국가끼리는 이동과 거주가 자유로워지고 자국이 아닌 딴 나라에서도 이유에서 보장한 권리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인적 교류도 굉장히 활발해집니다. 자격이나 면허도 이유가 인정한 거라면 어느 나라에서나 인정을 받으니까 기술이나 노동력 교류도 물론 활발해지겠죠. 유럽연합이 아닌 다른 나라 입장에서도 이유 기준에 따라서 이유하고만 협의가 되면 이유 소속 국가들과 다 협의한 게 돼버리니까 효율적이기도 하고 효과도 큽니다. 우리나라하고 이유 간에 맺은 한 이유 에프티에이가 대표적이겠죠. 물론 이런 연합체의 단점도 지금 이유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다음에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여러 국가들이 이유 같은 국가연합체가 돼버리면 시장도 엄청 커지고 개별 국가로 대응할 때보다 국제사회에서 영향력도 달라집니다.
그 길을 아세안도 가겠다고 하는 거죠. 물론 이유처럼 화폐 통합까지 하는 그런 완전한 단일체로 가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유하고 거의 비슷한 스타일로 가겠다는 거죠. 지금은 그 목표를 향해서 단계를 밟아가고 있는 과정이고 그걸 긍정적으로 보는 국가들도 아세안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나라들이 개별 국가로 보면 빠르게 성장을 한다고 해도 우리 입장에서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겠지만 아세안이라는 기준으로 보면 지디피가 한국의 두 배고요. 세계 오 위 규모에다가 인구도 육억이 넘어서 시장 발전 가치도 엄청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에 빠지고 있는 추세인데 아세안 나라들의 평균 연령은 삼십 대로 굉장히 역동적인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 일본이 평균 연령이 사십 대가 넘었죠. 아무튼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아세안은 개별 국가가 아니라 아세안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국제사회에서 판을 키우고 있는데요. 한국, 중국, 호주, 인도하고 에프티에이를 발효했고요. 일본하고 이피에이라고 경제협력협정도 맺었습니다. 에프티에이가 자유무역협정으로 국가 간의 무역 관세장벽 낮추는 데 포인트를 둔 거라면 이피에이는 경제협력협정으로 인적자원이나 투자, 정부 조달 등등에서 더 광범위한 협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세안이 경제 외교적으로 국제무대에서 떠오르기 시작하니까 세계 주요국들도 아세안하고 외교와 투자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도 아세안을 미중일하고 동등한 수준의 중요한 외교 파트너로 격상시켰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판이 커진 아세안 시장에 진출한 나라 중에서 어느 나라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궁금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물건 살 때 자동차처럼 비싸고 한번 사면 오래 쓰는 물건 같은 경우는 많이 알아보기도 하고 고민을 충분히 해서 구입을 합니다. 이런 상품을 보고 관여도가 높은 상품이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비누나 치약처럼 즉흥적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 상품을 보고 관여도가 낮은 상품이라고 합니다. 관여도가 낮은 상품 같은 경우는 원 플러스 원 행사한다던가 판촉사원을 통해서도 쉽게 소비자의 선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처럼 관여도가 높은 상품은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듣는 자동차의 성능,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선입견까지 많은 요소들이 구매 결정에 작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나라의 어느 나라 자동차들이 많이 돌아다니는지만 유심히 봐도 그 나라 국민들이 어느 나라에 대한 신뢰도나 인식이 좋은지 나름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우리나라나 일본처럼 발전된 완성차 생산국에서는 좀 이야기가 다르겠죠. 우리가 동남아 여행 갔을 때 유심히 보면 한국차도 많지만 일본차가 압도적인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일본차가 성능이 좋다든지 구입 조건이 좋았다든지 그렇게만 볼 수만은 없는 게, 사실 일본은 사십 년 전부터 아세안에 제일 많은 투자를 하고 있었고 많은 일본 기업들이 아세안 시장에 예전부터 진출을 많이 했었습니다. 외교적으로도 아세안과 일본이 가장 가까웠고요. 우스갯소리로 일본이 동남아에 자동차를 팔려고 동남아에 도로를 깔아줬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일본은 옛날부터 아세안 국가에 투자를 많이 했고요. 입지도 굳혔습니다. 그래서 아세안 시장은 원래 일본의 앞마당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다른 나라에서 치고 들어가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인건비가 오르기 시작하고 생산이 과잉이 되기 시작하면서 중국도 아세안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또 엄청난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일본이 중국의 물량 공세에 밀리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아세안 지역이 지도상으로 보면 재밌는 게 중국 입장에서 아세안은 세로축으로 해서 해양으로 뻗어나가는 통로가 되고요. 일본의 입장에서 아세안은 가로축으로 해서 일본과 인도를 이어주는 그런 경제벨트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본하고 중국이 아세안 인프라에 투자하는 걸 보면 일본은 가로 방향으로 도로나 교량을 깔면서 동서경제회랑하고 남부경제회랑을 통해서 물류망을 구축하고 있고요. 태국을 거점 삼아서 생산기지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회랑은 복도를 말하는데요. 경제회랑이라고 하면 기업들한테 필요한 도로, 철도 같은 게 연결된 물류망하고 거기 관련된 제도나 시스템을 통틀어서 경제회랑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중국 쿤밍시에서 태국 방콕으로 이어지는 남북 경제회랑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캄보디아를 거점으로 해서 제이의 마카오를 구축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둘이서 아세안 투자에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일차원적인 의문일 수는 있는데 왜 일본하고 중국이 거기에 도로 깔아주고 항구 만들어주고 그러지, 그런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인건비가 싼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는 도로나 항만, 전기철도 같은 그런 인프라가 부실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기업 입장에서는 그 나라에 진출을 하고 싶어도 그 인프라 부실이 항상 발목을 잡는데요. 인건비가 싸다고 하더라도 도로망이 안 좋아서 물류 비용이나 시간이 증가해버리면 원가가 높아지고 전력망이 부족하고 안정적이지 못해서 안정적인 생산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개발도상국이 도로나 철도 깔고 인프라 구축해서 다른 나라 기업들한테 어서 옵쇼 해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개발도상국으로 남아있는 거겠죠. 그래서 잘 사는 나라들이 먼저 인프라를 구축을 해서 자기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는 여건을 미리 만들어주는 겁니다. 당연히 공짜는 아니겠죠. 자기들한테 이익이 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 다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반반씩 투자하자. 대신에 너희가 내야 되는 돈은 우리가 빌려주는 걸로 할게. 그거 몇십 년 동안에 갚아라. 그럴 수도 있고요. 도로 만들어주면 어디 산업단지에 우리나라 기업 우선 입주권을 달라고 하든지, 혹은 항만을 지어줄 테니까 운영권은 반반씩 가지자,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프로젝트마다는 다 다르겠죠. 그리고 남북 경제회랑이랑 동서경제회랑이랑에서도 볼 수 있듯이 자기 나라들한테 유리한 위치나 시설을 우선으로 짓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도 도로나 항만 같은 인프라를 만드는 동안 자국 국민들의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 그리고 인프라가 완성된 뒤에는 외국 기업들이 유치가 되면서 또 일자리가 늘어나고, 이렇게 개발도상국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나아지기 시작하면 수요시장도 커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는 인프라 건설해줬던 국가들이 개발도상국한테 생필품이나 자동차 같은 물건도 많이 팔 수 있는 거죠. 개발도상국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인프라 지어주는 나라 입장에서도 생산기지 확보하고 수요시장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에서 일부 국가들한테 한 인프라 투자 사업은 비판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런 거 제외하고 기본적으로는 이런 인프라 투자 사업은 윈윈이 되는 구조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늦은 감이 있는데요. 너무 중국 시장에만 집중한 나머지 아세안 시장에 그동안 소홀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중국의 사드 보복을 기점으로 아세안 시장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고요. 미중 무역 전쟁을 겪으면서 중국을 대체할 만한 아세안 시장의 개척 필요성이 절실해져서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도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는 기업들이 각계 전투식으로 개척하고 있는 측면이 많았는데 늦기는 했지만 베트남을 거점으로 개척해 나간다면 유리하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 실업률이 문제니까 제조업 진출보다는 우리한테는 한류 문화라는 강점이 있으니까 그 이미지를 잘 활용해서 수요시장 확대에 공을 들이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른 나라는 몰라도 동남아한테 한류 문화는 잘 먹히고 있으니까 아시안 시장 수요 확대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아세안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구체적으로 다 이야기는 못했지만 돌아가는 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뉴스에서 아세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회원가입 기능에 대해서 일부 오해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자꾸 생기는데요. 경제 채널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회원가입하면 주식 투자 리딩해주거나 무슨 특별한 정보를 주는 줄 그런 줄 아시던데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거 기대하고 회원가입하시면 진짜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가입하게 되면 회원이 댓글 달 때 아이디 옆에 캔들스토리 배지가 표시되고, 그리고 저희는 간간히 회원 전용 짧은 영상 나가는 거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래도 가입하고 싶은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